오늘 우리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라는 말씀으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은혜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 화분은 저희 집에 있는 화분인데요. 교회에 꽃을 사러 갔다가 꽃집 주인에게 한 손만한 식물 3개를 받은 것입니다. 피는 꽃 색깔은 세 가지가 다 다른데 이름은 칼랑코에라는 식물입니다. 그런데 몇 개월 뒤에 보는데 이상한 거를 발견했습니다. 받아올 때는 크기와 모양도 다 똑같았는데 지금은 완전히 세 개 다 크기가 달라진 것입니다. 여러분, 뭐 때문에 그렇게 된 것 같습니까? 예, 받아올 때는 똑같았어요, 크기가. 근데 지금은 완전히 달라진 모습입니다. 화분 크기가 달라서 그렇게 된 것입니다. 남는 화분에다가 심었는데 그 화분 크기만큼 자란 것입니다. 작은 화분에 있는 것은 아무 발전도 없고 변화도 거의 없었습니다. 하지만 넓고 큰 화분으로 간 식물은 자라기 위해 더 많은 양분을 빨아당기고 힘이 들었겠지만 이렇게 크게 자랐습니다. 가까이서 이 식물을 보면 얼마나 건강하고 탐스럽고 아름다운지 모릅니다. 사진으로 봐도 이 큰 화분에 담긴 게 복스럽게 생기지 않았습니까? 우리 인생도 이와 같습니다. 늘 편안하고 순탄한 삶도 좋지만 때론 어렵고 힘든 순간이 훗날 나를 발전시키고 더 좋은 곳으로 가게 합니다. 믿음도 똑같습니다. 시련과 어려움을 겪고 나면 자라나는 것이 믿음입니다. 한 번 기도했는데 안 됐는데 두 번, 세 번, 이제는 정말 간절하게 기도해서 응답을 받으면 우리의 믿음이 어느샌가 자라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도 평안히 하늘의 왕의 아들로 지낼 수 있었지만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이 땅 지구에 내려오셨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로 결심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생명의 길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후에는 기쁨과 즐거움이 충만하셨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안식일 나의 근심이 바뀌어 기쁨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안에서는 이 근심이 이 즐거움으로 바뀌게 되며 또 오늘 우리에게 내 우편에 있노라 라고 오늘 나에게 말씀하십니다. 신실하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그렇게 행하여 주실 것이라 믿고 그렇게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특별히 오늘 담임 목사님의 설교를 다 듣고 싶어 하실 텐데 부족하지만 이 시간 저를 바라보지 마시고 나를 위로하시고 나를 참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 욥기 42장 1절에서 6절에 있는 말씀 보시겠습니다. 욥기 42장 1절에서 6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가로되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우는 자가 누구니이까? 내가 스스로 깨달을 수 없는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 없고 헤아리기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더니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네, 아멘. 성도 여러분, 이 성경에서 인생의 고난을 욥만큼 경험한 사람이 또 있습니까? 욥의 자녀들은 칼로 죽임을 당했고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양과 종들을 살라버렸고 광풍이 불어서 집 기둥을 쳐서 집에 있던 욥의 아들들이 갑자기 떼죽음을 당하였습니다. 그래서 아들 7과 딸 셋을 한순간에 잃어버렸습니다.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그의 삶은 이 가죽과 살에 악창이 나서 긁지 않으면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심지어 이런 재앙을 당하자 그의 부인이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순전을 지키느뇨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나 욥은 욥기 2장 10절에 보면 이 모든 일에 입술로 범죄치 아니합니다. 또한 욥의 친구들이 찾아와서 욥을 위로해 주는 척하면서 온갖 기분 나쁜 소리로 욥의 심기를 괴롭힙니다. 결국 욥은 참고 견디고 견디다 너무 힘들어 기와장으로 자기 몸을 긁으면서 자신의 태어남을 저주하고 온갖 불평의 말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는 낙담과 슬픔이 그를 점령하여 버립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두려워하는 그것이 내게 임하고 나의 무서워하는 그것이 내 몸에 미쳤구나. 평강도 없고 안온도 없고 안식도 없고 고난만 임하였구나. 시간이 흐르자 매일 입속에는 원망함이 욥의 입에서 나왔습니다. 아무리 기도하고 하나님을 불러도 하나님이 응답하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도 십자가에서 가장 힘든 것이 무엇이었냐면 바로 아무 말씀도 안 하시고 침묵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이었습니다. 가장 친밀하고 가장 가깝게 지냈던 하나님이 이제는 내가 고통 가운데 있는데 보이지 않았습니다.
욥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지금까지는 잘 말씀해 주셨는데 왜 힘들 때 더 나를 잡아주시고 지켜주셔야 하는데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시니 당시에 의인이라 불리었던 욥도 불평과 불만을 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베드로전서 3장 10절에 보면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궤휼을 말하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욥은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모본이 되시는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냐면 이사야 53장에 보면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갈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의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양같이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나의 무거운 짐, 나의 모든 억누르는 이 힘든 것을 져주시기 위해서 말 대신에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음으로 대신하셨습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 무슨 날입니까? 예, 오늘 광복절입니다. 이 나라의 광복을 위해서 많은 독립운동가들이 죽음을 선택했습니다. 한 독립운동가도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아직은 우리가 힘이 약하여 외세의 지배를 면치 못하고 있지만 세계 대세에 의하여 나라의 독립은 머지않아 꼭 실현되리라. 믿어마지 아니면 대한남아로서 할 일을 하고 미련 없이 떠나가오. 누가 한 말일까요? 윤봉길 의사가 말했던 말입니다. 특별히 윤봉길 의사는 이 백범 김구와 여러 열사들과 독립운동을 계획하고 또 열심히 활동을 했는데 또 그에게 또 한 명의 정신적 지주가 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누구였냐면 이흥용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림에 나와 있듯이 장부가 집을 나가니 살아 돌아오지 않는다라는 말을 하며 이 윤봉길 의사와 이흥용은 함께 가족들에게 자신의 거처를 알리지 않고 독립운동을 위해서 출발했습니다. 그런데 이 윤봉길 의사와 함께 간 이 이흥용이라는 사람은 누구냐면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인이며 이 시조를 그 당시에 담당한 기자였습니다. 이흥용은 시자 기자로 일하다가 윤봉길 의사와 함께 마음을 같이하여 목숨을 바쳐 독립운동을 하기로 뛰어든 것입니다. 특별히 이 불타오르는 윤봉길 의사의 애국심에 기름을 붓듯 뜻을 같이하여 큰 힘이 되었습니다. 국내외 정세를 알려주기도 하고 감시와 시선 때문에 떨어져 있을 때도 있었지만 매번 만날 때마다 필요한 물자를 대주는 한편 시조를 주는 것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리하여 윤봉길 의사는 기독교에 대한 깊은 이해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기사에 실린 글을 잠시 읽어드리면, 도시락 폭탄을 들고 행사장으로 가기 위해 자동차에 몸을 실은 윤 의사는 방금 이별을 마친 백범 선생의 모습을 따라 빙긋 웃으며 나타나는 이흥용의 모습을 지울 수 없었다. 이동지, 후일 하늘에서 만납시다. 윤봉길 의사가 이흥용 기자에게 헤어지며 한 마지막 말입니다. 윤봉길 의사는 그렇게 나라의 독립을 위해 그의 목숨을 바쳤습니다. 나라가 독립을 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위대한 말이나 업적보다는 한 명 한 명의 생명이 바쳐질 때 가능한 일임을 알았던 것입니다. 아마 나의 죄를 위해서 생명을 바치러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모습이 이 윤봉길 의사에게 또 큰 힘이, 가는 길에 큰 힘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마지막 말이 이 동지 후일 하늘에서 만납시다라고 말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후일 하늘에서 다시 꼭 만나기를 소원합니다. 하늘 가서 날 사랑하신, 날 정말로 사랑하신, 날 위해 목숨 바쳐 사랑하신 그분을 만나면 얼마나 행복할까. 이스라엘 백성처럼 우리도 매일매일 하늘에서 그 예수님을 만나러 나갈 것입니다. 이렇게 고통스러웠던 욥도 예수님을 만나자 모든 문제들이 해결됩니다. 이때까지는 욥이 하나님을 원망하고 또 친구들과 질책하고 기분 나쁜 소리로 쟁론을 하다가 욥기 42장 6절에 보면 갑자기 욥이 회개를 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화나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갑자기 난데없이 욥이 왜 회개를 할까라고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니 그 이유가 바로 그 앞절에 나왔습니다. 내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욥기 42장 5절입니다. 내가 시작. 내가 주께 대하여 듣기만 하였사옵더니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바로 주님을 만난 것입니다. 주님을 만나자마자 그토록 힘들었고 괴로워하였던 욥이 갑자기 회개의 말이 입에서 터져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도 하나님을 만나게 될 때에 회개하게 되어 있습니다. 저 사람 회개해야 돼, 그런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하나님 만나기를 기도하십시오. 죄인이 하나님을 만나게 될 때에 회개하게 될 것이고, 또 믿는 자들도 마침내 예수님이 우리를 데리러 오시는 재림의 날에 우리도 그 하나님 앞에서 나를 위해 목숨을 바쳐주셨는데 예수님은 나는 그렇게 살지 못한 것을 회개할 것입니다. 욥의 이 회개는 죄에 대한 고백을 뛰어넘어서 기쁨과 환희의 고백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 모든 문제가 해결됐을 뿐 아니라 일순간의 고통이 감동으로 찬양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 회개도 믿음도 우리가 노력해서 얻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인 것입니다.
생애의 빛 21페이지에 보면 그와 같은 회개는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다. 회개는 오직 그리스도 곧 승천하시고 우리에게 영적인 선물들을 주시는 그분에게서로만 온다. 하나님을 만남으로 이르러오는 회개는 바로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마음에도 회개하는 마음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저의 마음에, 우리 자녀들의 마음에, 나를 사랑하는, 내가 사랑하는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 모든 사람들의 마음에도 이 회개의 마음을 하나님은 간절히 주기를 원하십니다. 여기서 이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라고 욥이 고백하였는데, 여기서 티끌은 먼지와 흙을 뜻하고 재는 타버리고 남은 찌꺼기를 말을 합니다. 즉 풀이하여 뜻을 살펴보면 철저하고 완전한 회개의 표시고 그로 인해서 이 욥에게 전적인 변화가 일어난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변화는 언제 일어나냐면 우리에게 우리가 늘 듣는 신앙에서 하나님을 만난, 하나님을 체험한 보는 신앙으로 전환됐을 때 나타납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옵더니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옵나이다라고 하나님을 만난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의 이 엘리사의 사한 게하시를 보면 정말 안타깝게도 게하시는 늘 아름다운 영적인 설교를 가장 많이 듣던 자였는데 듣는 신앙에서 체험적인 신앙으로 전환이 안 된 안타까운 사람으로 성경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듣는 신앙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신앙으로 발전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그렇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가장 가까이 있었던 자가 가장 멀어져 버렸습니다. 게하시는 하나님께 듣기만 하고 마음으로 온전히 받아들이기를 거절한 것입니다. 생애의 빛 23페이지에 보면 만일 그가라는 것은 모든 사람을 뜻합니다. 그가 저항하지 않으면 그는 그분에게로 이끌려 갈 것이다. 여기서 저항은 뭘까요? 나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 욥기 42장 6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화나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해서 스스로는 무슨 말이냐면 거부하다, 싫어하라는 뜻인데 내가 스스로 회개했다는 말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한 어리석은 말과 행동을 싫어하고 거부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을 만난 기쁨이 얼마나 큰지 자신을 완전히 잊어버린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한 참 겸비의 모습입니다. 바로 완전히 자신을 부인하신 예수님의 모습이 욥의 모습에 나타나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회개는 하나님을 만난 자의 모습입니다. 욥 앞에 나타나 욥을 회개토록 하셨던 하나님이 이 시간 여러분과 저의 삶에 나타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이 청년은 어릴 때부터 신앙교육을 잘 받고 자랐습니다. 부모님 말씀대로 교회에 열심히 출석했으며 삼육교육도 받았습니다. 그런데 누구나 그렇듯 이 부모님을 따라 교회 다닌 이 모태신앙은 갈등이 오기 마련입니다. 늘 하나님에 대해서 듣고 배웠지만 성경 속에 나타난 하나님은 위대하셨지만 나에게 말씀하시는 이 개인적으로 다가오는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습니다. 그러던 중 군대에 다녀오고 직장에 다니다가 너무 적성이 안 맞아서 그만두고 자기 과와 관련된 공무원 시험을 치르게 되었습니다. 보통 공무원 시험은 여러분이 다 아시는 것처럼 1년 정도 준비를 해도 또 떨어질 수 있고 보통 두세 번을 쳐서 합격을 하는데, 시험을 치려고 날짜를 받아왔는데 시험이 한 달밖에 남지 않은 것입니다. 이 청년의 말로는 직장을 그만두고 온 나이도 적지 않았기 때문에 더 이상 늦어지지 않게 꼭 시험에 합격해야 했습니다. 너무나 절실했기 때문에 이때 처음으로 그동안 교회를 다니며 들었던 그리고 교회에서 배웠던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살아계신다면 나의 기도를 한 번만 들어주십시오. 비록 한 달밖에 남지 않았지만 정말로 열심히 공부하고 그래서 이 한 달 만에 합격하게 해주신다면 하나님이 도와주신 것으로 믿겠습니다라고 기도를 했습니다. 근데 정말로 준비할 시간이 한 달밖에 남지 않았는데 결과가 나왔는데 합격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청년은 하나님이 도와주셨다고 완전히 믿었습니다. 그리고 후에 친구들 앞에서도 하나님께서 그때 나의 기도를 들어주셨고 합격하게 해주셨다고 고백하였습니다. 그때 제가 그 옆에서 그 이야기를 직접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제 공무원 또 7급 공무원으로 올라갔다는 이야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공무원 시험에 합격하고 7급 공무원이 된 것도 본인이 기쁘겠지만 제가 참으로 기쁜 이유는 바로 하나님이 인도해 주셨고 그 가운데 그 청년이 하나님을 만난 믿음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이 청년은 다름 아닌 우리 교회 홍석영이라는 청년입니다. 자기 기도응답을 받은 이야기를 해도 된다고 말할 정도면 저 하나님을 만난 거 확실합니까? 네, 하나님을 만남으로 그에게 있었던 의구심은 사라지고 내가 티끌과 재에서 회개하다이다라는 욥의 고백이 그의 삶 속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다른 청년에게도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기를 이름을 부르며 간절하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욥기 42장에 보면 하나님이 욥을 기쁨으로 6절 후반부에 받으셨다고 나옵니다. 회개한 후에. 그랬을 때에 10절부터 하나님이 고난으로 욥이 잃은 것보다 잃어버린 것에 모든 것에 갑절을 더해 주십니다. 잃었던 아들 일곱과 셋을 또 하나님은 아들 일곱과 셋을 주시고 또 다른 것도 다 두 배로 갑절로 갚아주십니다. 오늘 이 시간 이 37장까지의 모든 욥의 고난과 어려움이 이 하나님을 만남으로 그가 죄에서 회개하고 이 땅과 하늘의 상급의 복을 받았던 것처럼 이 시간 저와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이러한 동일한 복이 임하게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전염병과 죄가 가득한 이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이 가장 듣고 싶어 하시는 말이 무엇일까요? 바로 내가 스스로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라는 고백일 것입니다. 아마 저에게도 하나님이 이 말을 가장 듣고 싶어 하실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 하나님께서는 동일하게 햇빛이 이 땅을 비추는 것처럼 오늘 이 시간 나에게도 말씀하시고 또 내 마음의 문도 두드리고 계십니다. 오늘 찬양 부를 때 무슨 생각을 하셨습니까? 말씀을 읽을 때에 어떤 시선으로 바라보셨습니까? 나의 마음을 만지시고 또 그 찬양의 가사대로 나에게 가까이 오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느끼셨습니까? 오늘 하나님은 내 우편에 앉아서 나에게 가까이 와 계셔서 지금 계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이 시간 저는 이 하나님의 이 말씀이 저와 우리 성도님들에게 동일하게 들려주시는 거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내가 스스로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할 때에 동일하게 욥과 친구들에게 일어났던 번제의 기쁨으로 번제를 드리는 일과 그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이 욥의 이야기는, 욥의 이 저자는 모세로 알려졌습니다. 그 당시에 실존 인물로 알려집니다. 하나님은 사단에게 이 욥의 시험을 허락하셨던 이유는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도 동일한 또 시험을 당할 때에 이 말씀으로 다시 주님께 돌아오기를 간절히 원하는 하나님의 바람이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께 회개할 때에 오늘 우리가 부른 찬미처럼 성령의 선물을 우리가 받게 될 것이고, 나로 인해서 죽어가고 슬퍼하는 자들이, 사망 가운데 있는 자들이 빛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런 통로, 하나님의 정말 축복의 통로가 되는 우리 저와 성도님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저희를 사랑하시고 늘 평안의 길로 인도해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끝까지 우리를 참아주시고 또 이끌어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여 다시 주님께 돌아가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하나님 우리를 받아주시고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시옵소서. 이 시간 고개 숙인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넘치는 복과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그들이 간절히 소원하는 건강과 또 아버지 그들이 바라는 기도 제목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가 이 기쁜 안식일 충만히 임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빌고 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